이 시간 건강한 하나님의 교회 울산제일교회, 건강한 하나님의 교회 울산제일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대개 교회, 그리스도인 하면 첫 번째 기대하는 것이 완벽함, 문제 없음 이런 것을 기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문제가 있다, 아니면 어떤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데 가정에 문제가 생기고 삶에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일단은 놀랍니다. 그럴 수가 있는가? 그리고 비난합니다. 어찌 그런가? 그리고 고민합니다. 이럴 수가 있나? 그런데 여러분, 한번 곰곰이 찬찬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교회, 그리스도인, 문제가 있는 게 정상입니까? 문제가 없는 게 정상입니까? 오늘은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건강한 하나님의 교회, 울산제일교회가 어떤 교회 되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말씀을 듣는 동안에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제일교회는 어떤 문제가 있는가? 나는 삶의 현장에서 문제가 없었는가? 우리 가정은, 내가 일하는 일터에는 내가 예수 믿는 가운데 무슨 문제가 있었는가? 돌아보시는 가운데 단순하게 문제가 있는 것만 찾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그 일을 처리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바라건대 우리에게 문제가 없다면 좋지요. 그런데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가 문제로 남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되게 만드는 우리 울산제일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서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교회와 그리스도인은 문제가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 우리가 읽은 내용은 성경의 첫 번째 교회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의 역사로 시작된 은혜로운 교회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교회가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미화해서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니라 세상 속의 교회의 실제 모습을 적나라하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무슨 모습인가? 성령의 은혜로 시작한 예루살렘 교회가 문제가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읽으실 때 예루살렘 교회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아니 성령의 은혜로 시작한 교회에 이런 문제가 있어도 되는지 우리가 생각하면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를 이 매일에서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아멘.
무슨 문제가 있지요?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구제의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성령의 은혜로 시작한 첫 번째 교회 예루살렘 교회라면 문제가 없어야 되는 것이 정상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고, 문제가 있다고 쳐도 형이하학적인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 신앙의 문제, 좀 이런 고상한 형이상학적인 문제로 고민한다면 그래도 조금 이해가 될 텐데, 예루살렘 교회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가 물질 문제라는 거예요. 구제, 즉 분배 문제, 더 적나라하게 하면 먹는 문제라는 거예요. 저 사람 먹는데 나는 못 먹어서 나 배고픈데, 이게 이게 지금 아니 지금 이게 성령의 은혜로 시작된 예루살렘 교회에서 있을 법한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있다라는 거예요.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세상의 교회 중에 문제 없는 교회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바꿔 얘기하면 이 세상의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문제 없는 삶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우리, 저와 여러분, 완벽합니까? 부족합니까? 완벽하기를 원하지만 사실은 저도 부족함이 많고요, 여러분도 부족함이 많아요. 부족함 많은 우리끼리 모여있는 곳이라면 당연히 문제가 있지요. 부족함이 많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라면 당연히 어려움이 있는 것이 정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교회는 문제가 있으면 안 된다고, 예수 믿는 사람은 문제가 없어야 된다라는 잘못된 선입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 쭉 볼 때요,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 나름대로 객관적으로 본다고 할 수 있는데 볼 때요, 예수 믿는 사람이 더 정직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요 더 성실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요 더 믿을 수 있어요. 이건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가지고 그런 이미지 때문에 예수 믿으면 완벽해지고 문제가 없고 그런 사람들이 모인 교회는 당연히 문제가 없는 것으로 생각하면 오해하는 겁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면요, 교인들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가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십 절 더 심각해요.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랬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교인들 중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다 죄 아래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우리의 의인되지 못한 죄인의 모습을 얼마나 신랄하게 이야기하는지 몰라요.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 찾는 자도 없고 치유와 저 무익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고 목구멍에 열린 무덤이고 혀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으로는 독사의 독이 있고, 어이구, 읽으면 읽을수록 야, 우리가 이런 모습이 있구나. 그런데요, 이게 우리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은 차이가 하나도 없는가? 아주 중요한 차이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십자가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이 삶의 방식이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나 큰 차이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십자가의 은혜가 있는가 없는가, 거기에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니까 문제도 없어지고 완벽해지고 말하는 것마다 정말 똑바라지게 진리만 얘기, 그게 아니고요. 십자가의 은혜가 있으면 예수 믿는 사람이고, 십자가의 은혜가 없으면 예수 믿는 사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 교회 문제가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살아가시면서 내가 예수 믿는데, 내가 예수 믿는데 왜 이런 문제가 내게 생기는가? 상처받지 마세요. 아니, 저 사람 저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 어째 저럴 수가 있어? 고민하지 마세요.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교회가 왜 이런 문제가 있는가? 여러분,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 마세요. 교회는요, 하나님이 계시지만 교회에 이런 움직이는 모든 건 사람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있는 게 정상입니다. 이 땅에 있는 세상에 존재하는 동안에 그리스도인과 교회는요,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오해입니다. 문제가 있는 게 정상입니다. 문제 보고 상처받지 마세요. 문제 보고 실망하지 마세요. 고난의 문제가 있을 때 그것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절망하지 마세요. 있는 게 정상이에요. 예수 믿는 것은요, 문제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고 있는가, 그 문제를 통하여 어떤 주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가, 이게 관건인 거예요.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 완벽함을 기대하지 마시고 주의 은혜를 기대하고 살아가시는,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이 주의 은혜를 이룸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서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문제를 통하여서 은혜를 이루십니다. 일 절 말씀에 예루살렘 교회 문제가 나타납니다. 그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에 놀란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게 칠 절이에요. 우리가 칠 절 말씀 같이 읽을 때 주님, 우리에게도 문제가 있을 때 주께서 역사하셔서 이런 은혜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이 삶의 문제를 경험할 때마다 주의 은혜로 오히려 더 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놀랍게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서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 문제를 보게 되면요, 참 우스운 거예요. 구제가 한쪽에 치우쳐가지고 구제에 빠진 헬라파 유대인들이 불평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그 문제가 생기니까 구제에 빠졌다고 해서 그 문제를 좀 은혜롭게 잘 해결한 것이 아니라 잘 안 되었는지 입에서 불평이 나와가지고 원망이 막 퍼져나왔다는 것입니다. 아, 심각해진 것이죠. 아니, 교회가 어떻게 그런 문제 가지고 이렇게 심각한가? 심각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거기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칠 절 말씀의 결과가 나타났는데 세 가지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지더라. 왜냐하면 문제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니까 하나님 말씀이 당연히 왕성해지죠. 두 번째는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더라. 아, 문제가 있어. 그 결국 뭐 먹는 문제 때문에 시끄러운 그 교회에 오히려 더 사람들이 더 많이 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요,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가 이 도에 복종하니라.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다 힘을 합쳐도요, 제사장 한 명 전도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허다한 제사장 이러는 거 보니까 여러 명의 제사장들이 이 도에, 십자가의 도에 복종하니라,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문제로 인하여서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에 빠지고 무너진 것이 아니라, 원망 불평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오히려 이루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이유는요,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관자 되시기 때문이에요. 문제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도하시면 은혜로 변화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삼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어느 정도로 생각하시는가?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될 만큼 그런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 우리가 왜 두려워하냐 이거예요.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참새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하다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인데 왜 염려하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관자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문제가 아무리 커도 넉넉히 해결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아무리 심각해도 하나님보다 큰 문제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문제를 허락하신 이유가 뭘까요? 그 문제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다가 망하라고요? 아닙니다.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한 방편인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약성경의 요셉의 이야기, 창세기 삼십칠 장 이후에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되어서 민족과 그리고 만민의 구원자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자리까지 가는 길은 고난의 여정이었습니다. 먼저는 형제들에게 배신당하였고 종으로 팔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도 억울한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제에게 배신당해 보셨습니까? 종으로 팔려보신 적 있나요? 억울하게 누명 쓰고 옥에 가신 적 있나요? 여러분, 이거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다라면 요셉은 형제들에게 배신당하여 종으로 팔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혔으니 종으로 옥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요셉은 종으로 옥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그 대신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서 민족과 열방의 구원자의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상황을 바꾸어서 문제를 은혜로 만드시는, 전화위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전능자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러면요, 그때가 하나님 바라볼 때입니다. 우리 중 누가 어려움 당한 사람 있습니까? 보이면요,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있는 문제가 오히려 주의 은혜가 되게 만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울산제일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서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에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초대 예루살렘 교회, 성령의 은혜로 시작한 교회인데 이게 먹는 문제, 분배 문제, 구제의 문제로 어려움이 생기게 되고, 이게 은혜롭게 해결된 것이 아니라 뭐 원망이 불평이 튀어나와가지고 어려운 문제로 사단이 교회를 휘두르는 것처럼 보였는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은혜의 역사로 바꾸셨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오히려 말씀의 은혜가 더 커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고 심지어는 제사장들까지도 허다한 무리의 제사장들이 그 십자가의 도에 복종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이런 은혜를 이루었는가? 여러분, 우리에게 고민거리가 있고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되게 할 수 있는가? 오늘 본문에 그 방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는요, 그리스도인은요, 늘 하나님께 집중해 살아야 됩니다. 기쁘고 즐거울 때, 평안할 때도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고요. 힘들고 어려울 때, 고난의 때에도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문제가 있으면요, 하나님께 더 집중해야 됩니다. 문제가 있으면 일반적인 사람 어떻게 하는가? 문제에 집중합니다. 문제를 분석하고 연구하고 거기에 빠집니다. 그런데요, 신기한 거는 문제에 집중하면 할수록 해결 방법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더 커져 보입니다. 내가 어느 정도 애써서 노력해서 해결할 수 있는 건 문제도 아니지요. 문제라고 느끼는 건 뭔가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문제예요. 그런 거는요, 고민하면 할수록, 연구하면 할수록 더 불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하게 돼요. 더 어렵다라는 것만, 문제만 더 크다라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다 보면 더 심각한 것은 몰랐던 문제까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몰라도 되는 문제까지 찾아요. 고민 안 해도 될 것까지 고민하는 거예요.
이런 어리석은 모습이 사실은 죄인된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 백성이라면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보아서는 안 됩니다. 나를 보아서도 안 됩니다. 그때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사인이요, 우리에게 하나님 문제를 허락하신 거예요. 여러분, 문제가 없을 때, 아, 나는 오늘부터 이박 삼일 금식해야겠다. 일이 잘 될 때 철야기도해야 되겠다. 어느 날 갑자기 평안한데 새벽기도 나가야겠다. 제가 그런 사람을 보들 못했습니다. 제가 교회 안에 태어나서요, 교회에서 자라고 지금도 교회 안에 살고 있는데요, 그런 사람 보질 못했어요. 주로 언제 기도하는가? 문제가 생기면. 잘 나갈 때는요, 자기 잘나 잘난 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자기에게 복 주신 줄 알아요. 그리고 문제가 딱 생기면, 아이고, 이래게 뭐가 잘못 있구나. 그리고선 주 앞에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사람은요, 문제가 없으면 기도를 안 해요. 오늘 본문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내용을 보게 되면 그 내용은 일 절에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사도들과 교회가 어떻게 그 문제를 처리하였는가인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여러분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보면 이 절부터 오 절까지 어떻게 돼 있냐면, 구제의 문제가 문제가 되니까 누가 구제에 빠졌는지 파악해가지고 이 사람들 가지고 있는 것 어떻게 분배돼, 이런 걸 염려한 게 아니고요. 사도들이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본래 해야 되는 일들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해야 되는 일인데 우리가 일에 집중 안 하고 이거 뭐 구제하는 여기 하다 보니까 이게 말씀과 기도도 제대로 안 되고 구제도 안 된다. 원래 해야 되는 본질, 말씀과 기도에 내가 집중하고 우리가 집중하고, 그리고 이 구제가 꼭 필요한 일이니까 거기에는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람을 뽑아서 그 일을 맡기자 하고 그렇게 일을 시킵니다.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게 두 가지. 하나는 문제가 생기면 본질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본질에. 뭐가 문제인지 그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이걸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문제 시에 기도하면 오히려 문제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든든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가 없으면 기도 안 하지요. 저는 정말 바라건대 우리 제일교회 성도들이 문제가 없을 때도 열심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소원입니다. 아멘도 안 하죠. <laughs> 정말 제 소원이요, 문제가 생기기 전에 기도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래 주의 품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문제가 생길라 그래도 하나님께서 저렇게 나만 바라보는 사람을 내가 문제 주면 안 되지. 그리고 하나님 문제를 치워주는, 미리 기도하고 미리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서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건 근데 제 소원이고요. 그런 경우는 잘 없더라고요. 중요한 건요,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처리하는가, 이게 관건이에요. 문제가 생기면. 그럼 우리만 이런 문제들이 있는가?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의 믿음의 모델 중에 하나인 사도 바울도요, 문제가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진짜 기도하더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보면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막넉히 많이 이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육체의 가시 사단의 사자를 주셨는데 이거로 인하여 사도 바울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팔 절에 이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주께 간구하였더라. 여러분, 성경에요, 사도 바울이요 같은 문제를 가지고 세 번씩 기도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정말 크게 기도하는 거 없었어요. 그런데 본인이 너무너무 힘드니까, 사단의 가시로 견딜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기도하였더니 사도 바울이 그 전에 깨닫지 못한 것을 알게 됩니다. 이어나오는 구절에 보니까 나에게 이르시기를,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너 충분히 은혜 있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사도 바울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온전해지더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문제가 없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자리가 없는데 사도 바울이 부족하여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 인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 하시는 말씀이 사도 바울이 뭐라 해요? 이는 내 약한 그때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강한 때다라고 십 절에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도 문제가 있으니까 기도하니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기뻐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동일하지요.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에 문제가 보이면요, 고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불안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때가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속색입니까? 그때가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혹 여러분의 일터에 문제가 있습니까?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건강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무릎 꿇으라는 주의 명령이에요. 여러분, 우리 울산제일교회 은혜로운 교회입니다. 근데 우리 울산제일교회가 속한 이 대한민국이요, 이 커다란 배가 지금 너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어려워요. 하나는 경제적으로. 지금 전 세계가 호황이라고 합니다. 초호황이라 하는데 여러분 어때요? 우리는 지금 호황이라고 느껴요? 아니에요. 청년 실업의 문제로 인해서 우리 자녀들이 일자리를 찾지 못해 직장을 못 찾아가지고 지금 얼마나 고민하는지 몰라요. 제가 우리 성도님을 만나면 한 분도 아이고 목사님 요새 너무 좋습니다 이런 분 없고요. 목사님 아이엠에프보다 더 심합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무너무 힘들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 대한민국의 경제적인 문제, 왜 이런 일이 이렇게 보이는가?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요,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사인이에요. 경제뿐만 아니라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도 기도하셨는데요, 정치적인 상황입니다. 지금 남북회담 뭐 계속 한다고 하고 있고요, 북미회담 한다고 있고요. 거기에 뭐 우리가 정전 합정을 하는데 중국이 드론이 많으니 거기에 일본이 같이 해야 될 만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정전협정을 빨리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정전협정보다 북핵 폐기가 먼저 돼야 될까요? 아니면 나중에 해야 될까요? 사실은요, 여기 어려움이 있는 게요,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뜻대로 하나도 안 되어져요. 두 번째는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다고요. 아니, 당사자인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어떤 게 옳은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런 대한민국의 상황이 왜 우리 앞에 있는가? 저는 하나님께서 한국교회, 아니 우리 울산제일교회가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라고 주님께서 주시는 사인인 줄로 믿습니다. 요 사이에 각종 매스미디어에 보면 우리 교단 문제로 인해서 심각하게 어려움이 나와요. 정말 너무 답답해요. 왜 이런 어려움이 있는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는 것은요, 그 문제 가운데 고민하다가 넘어지라고 하나님 허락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기도하면 은혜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약속해 주신 것을 이루시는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에는 하나님께 집중할 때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이요, 우리 울산제일교회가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이고요, 우리 울산제일교회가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이고요, 또 우리 울산제일교회가 어려움 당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하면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힘이 없죠. 연약하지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